안녕하십니까. 관리단 사건의 1인자 권형필 변호사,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관리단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관리단의 성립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리단 역시 등기가 없기 때문에 비법인 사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법에서는 비법인 사단이 되기 위해서는 규약의 정함이 있고 정관이 있어야 되고 대표자가 있고 구성원이 특정이 돼야 되는데, 그런 요건이 있어야만 비로소 비법인 사단을 인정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관리단도 이와 동일한가? 아닙니다. 관리단은 집합건물법에 의해서 당연 설립됩니다. 즉 집합건물법 23조 1항에 따라 구분 소유 관계가 형성이 되면 관리단은 당연 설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법상 비법인 사단의 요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판결들을 모르니까 변호사들조차도 여기는 규약이 없어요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특히 관리단 내부에서도 규약을 만들어야만 우리 관리단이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규약 만드는데 굉장히 노력을 기울이고 결국 못 만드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왜냐하면 규약 만드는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4분의 3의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판례에서는 관리단은 법에서 그냥 당연 설립되는 것이고 규약이 필요 없습니다. 물론 각 관리단마다 특성이 있고 그걸 고려한 규약이 있으면 너무도 좋겠지만 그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관리단이 불성립되는 것은 아니니까 그렇게 염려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제 추후에 관리인이 선임되어야 비로소 외부적 의사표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